채권추심전문변호사의 금전소비대차 공증서 추심 절차. 금전소비대차 공증서는 채무자와의 금전거래에 대한 법적 효력을 보장하는 중요한 문서입니다. 채권추심 전문 변호사는 공증서에 의해 확립된 채권을 효율적으로 추심하기 위해 몇 가지 법적 절차를 따릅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채무자에게 공증서에 의거하여 채무를 이행할 것을 요구하는 내용 증명을 발송하는 것입니다. 이때 채무자가 기한 내에 이행하지 않으면 변호사는 법적 절차를 통해 강제 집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로는 법원에 지급명령이나 소송을 제기하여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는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. 공증서가 이미 법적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법원은 채권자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릴 확률이 높습니다. 만약 채무자가 지급을 거부하면 법원의 강제집행 명령에 따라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거나 급여나 예금을 강제로 차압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이러한 절차를 전문적으로 안내하고 채권자의 권리가 보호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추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분쟁을 예방하고 채무자의 재산을 효율적으로 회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